그리고 얘는 하나 더 있어요. 뜻이 절대적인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사실 토익에서는요, 여러분들 얘가 더 많이 이 뜻으로 더 많이 쓰입니다. 그러면 얘는 이 절대적인 뭔가 봐. 얘도 솔직히 한국말로 하면 잘 그렇게 와닿지가 않아요. 근데 얘하고 같이 붙는 명사들을 한번 쭉 나열해 볼게요. 자, power, authority, authority, 그 다음 ruler, one, 뭐 이런 애들. 자, 그럼 뭘 것 같아요? 이 절대적인이라는 뜻은요, 사실상 뭐 약간 이런 거예요. 힘, 권력, 뭐 통치자, 어떤 one, 뭐 어떤 사람 이런 거 봤잖아요. 그래서 얘만 갖고 있을 수 있는 정말 엄청난 힘, 얘만 갖고 있을 수 있는 엄청난 권력, 얘만 갖고 있을 수 있는 엄청난 통치자, 이런 뜻으로 쓰이는 거예요. 그래서 요것도 보통 파워가 그때 토익에 한번 나왔었고요. one이라는 게 어떻게 나왔었냐면 그 사람을 받는 걸로 나왔었어요. 근데 absolute one이라고 하면 사람들이 잘 이게 진짜 실제로 문제가 이렇게 나왔었어요. 여기 뚫고 one이라는 게 나왔었는데 absolute 거의 사람들이 못 찾았어요. 왜? 왜? 이게 사실 잘 안 와닿거든. 이게 사람이란 뜻이라는 것도 사람들이 잘 모를 뿐더러 얘가 잘 안 와닿는 거야. absolute 뭐 사람 뭐 이렇게 잘 안 와닿아서 많이 틀렸더라고요. 요것도 하나 알아두시면 이제는 absolute 요런 단어들이 와도 틀리지 않겠죠, 여러분들. 알아두시고요. 그래서 제가 하나 준비한 토익 시험 문제. 자, 여러분들 맞아요. absolute예요. 근데 사실 이게 만약에 이게 보기가 쉬워서 그렇지. 자, 여러분들 eventual은 뭐예요? eventual 뭐예요? 일단은 얘는 어휘 문제구나라는 걸 알아주시고 그럼 해석을 해야 되겠구나. 그러면은 어떠어떠한 자신감, 우리는 엄청난 자신감을 갖고 있었어. 그런 뜻이잖아요. 근데 얘를 완전한 이런 걸로만 그냥 갖고 있으면 완전한? 뭐 완전한 자신감? 잘 의미가 안 와닿는데 그냥 엄청난 뭐 그냥 많은 자신감 이렇게 생각을 하면 이렇게 금방 답을 찾을 수 있겠죠. 자, 그렇고 자, B는 뭐예요? 여러분, eventual은 여러분들이 앞에서 했던 이거하고 헷갈릴 수 있어요. 얘랑 왜 헷갈리냐면, 그렇죠. 최종적인이에요. 얘랑 왜 헷갈리냐면 conclude가 동사로 conclusive의 동사 conclude가 여러분 뜻이 뭐죠? 아이고. 얘가 결론을 내리라는 뜻이에요. 자, 결론을 내리다는 거기 때문에 약간 마지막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서 eventual이랑 conclusive를 동의어라고 보통 보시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eventual은요. 얘는 그냥 결정적인 그런 뜻이 아니고 최종적인, 궁극적인 맞아요. 근데 궁극적인 또 궁극적인이라고 하니까 궁극적이라는 게 약간 막 엄청나게 막 확실하고 막 그런 뜻이 아니라 얘는 그냥 last란 뜻이에요. Last. Last의 의미라고 해석을 하시면 돼요. 마지막. 마지막으로 내리는 거야. 그냥 의견을 총 요렇게 해가지고 내리는 그냥 eventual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여러분들이 헷갈리지 않고 답을 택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명사가 다 뭐 요런 거 약간 뭐 최종 우승자 그런 거 있죠. 우승자. 그 뭐라고 할까? 뭐라고 하지? Eventual winner. Winner 이런 애들이랑 같이 쓰이죠. Eventual winner 이렇게 쓰여요. 뭐 그리고 얘 결정, 최종적인 decision. 얘가 왜 제가 아까 conclusive랑 같이 나온다고 했냐면 여러분 보세요. Conclusive도 decision이랑 같이 쓰여요. 뭔 말인지 알겠죠? Conclusive도 decision이랑 쓰일 수 있고 eventual도 decision이랑 같이 쓰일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decision을 딱 해놓고 여기다 빈칸을 뚫어놓을 수 있겠죠? 있겠죠? 그러면 아, 여기 빈칸 보기에 사실상 근데 eventual이랑 conclusive가 같이 나올 경우는 희박합니다. 그래도 의미상 그렇게 다르다는 걸. Eventual은 그냥 마지막으로 내리는 결정이고 conclusive는 완전 중요한 그런 뜻으로 완전 중요한 결정. 요렇게 여러분들 의미 차이가 있다는 거, 뉘앙스 차이죠. 뉘앙스 차이. 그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